안녕하세요, 노구라폰입니다. 곧 있으면 아이폰 15가 출시되죠. 중고폰 수량이 쏟아지는 시기예요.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이때 가성비 좋은 중고폰 구매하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가성비 좋은 10만원대 중고폰 베스트 3 가볼게요. 첫 번째는 갤럭시 A24 추천드려요. LTE 모델에 23년 4월에 출시된 최신 모델이고 출고가 자체도 35만원 수준이어서 저렴한 모델이에요. 중고가는 B급 기준 15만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보급형치고는 나쁘지 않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5000A 대용량이라 친구가 배터리 공유 안 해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화면은 6.5인치 대형 화면이라 S23보다 큰 화면을 갖고 있고 삼성페이의 고속 충전까지 지원하는 알찬 녀석이에요. 30만원대에서 방수방진과 UHD 촬영은 불가능한가 봐요. 두 번째는 갤럭시 A34입니다. 출고가는 43만원 수준이고 2023년 3월에 출시되었어요. 현재 중고가는 B급 기준 18만원 내외입니다. 최고의 장점을 꼽는다면 방수방진이 된다는 부분이에요. 디스플레이는 6.6인치로 S23 플러스와 동일한 사이즈예요. 배터리는 5000A로 짱짱한 편이며 128과 256기가 두 가지가 있으니 이왕이면 높은 걸로 구매하세요. 크게 차이 안 나요. UHD 4K 동영상 촬영이 가능해졌고 전체적인 부분에서 A24보다 조금씩 좋아진 느낌인데 중고가에서는 크게 차이 나지 않으니 추천하는 모델이에요. 세 번째는 LG윙입니다. 20년 9월 공개된 모델로 출고가는 당시 100만원대였어요. 현재 중고가는 시급 기준 19만원 내외입니다. 나온 지가 조금 된 모델이라 완전 A급을 찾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두 개의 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는 swivel 구조를 선보였었죠. 6.8인치의 대형 화면을 자랑하며 3200만 화소의 카메라 짐벌 모드가 달려있는 특징이 있었어요. 당시 100만원이 넘는 금액 대비 스냅드래곤 765기가를 썼다고 S20과 비교 당했었지만 나름 프리미엄 모델이라 LG페이를 지원하고 방수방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배터리는 4000A, 안드로이드 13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모델이에요. 이렇게 10만원대 가성비 휴대폰을 알아봤는데요. 필요하시다면 해당 모델을 구매하시고 알뜰폰 개통하셔서 유심만 끼우시면 한 달에 3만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노구라폰으로 연락주세요. 중고폰과 알뜰폰까지 한 번에 개통이 가능하답니다. 가격 정찰제를 하기 때문에 비싸게 살 걱정은 no no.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중고폰 사고 팔 때는 노구라폰.